저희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도쿄
네.
오후 세 시에 일곱 시라고 알려주는 사람이 어딨어요.
게임쇼에서 들이 열도 찢어 놓으셨음.
죄송합니다. 오늘 멤버 초대 한 명씩 할게요.
이게 무슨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네 정말로. 아 진짜 라인업 지린다. 진짜임 이거?
<laughs> 마지막에 불 좀 살짝 끌게요.
아 거짓 어 마지막 good.
<laughs> 아니, 마지막에 살짝 소화했어요.
아 마 마지막 good.
불난 거.
음 good.
안녕하세요.
나은님은 솔랭에서 트롤 좀 그만해요.
<laughs>
네?
아.
<laughs> 나은님 목소리 듣자마자 아.
아이, 저희 뚜띠님. <laughs>
제가 멤버를 오늘 처음 들어 가지고 지금
네.
야, 난 뭐 하는지도 듣지도 않았어.
굉장히
"오늘 뭐 해?" 라길래 "아무것도. 왜?" 라고 했더니 "그러면 일곱 시에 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왜?"
뭐야?
라고 했더니 그냥 거기서 끝났음.
저 사람 나한테 죽인다고 협박도 했는데.
아.
아니 씨발 딩두야, 너
헐. 에?
봐봐, 봐봐, 봐봐.
진짜 너 아니 나
욕,
어 무서워.
나 나 그게
봐봐, 봐봐, 봐봐.
말로
아니라 내가 딩두를 그냥 죽인다고 한 게 얘랑 대화 내용 보면은 진짜 미칠 것 같아.
어. 어. 어.
아니 얘 대답을 안 해요 뭘.
그렇다고 사람을
이런 친구 있으면은 진짜 경찰서 갈 것 같아.
저 오늘 하고 싶은 챔피언 있어요.
일단 혜직님 직스 탈리아 금지.
아, 저 하고 싶은 챔피언 있어요.
근데 뭔데요 그게?
피오라 하고 싶어요.
아
아니 레트님 버스 기사가 없잖아요.
<laughs> 님 있잖아요.
나!
아, 춘향이네.
진짜 양심이 뒤. 아 잠깐만, 이춘향을 그러면 서포 세 명하고 다른 데를 보내야 되잖아.
이거 파란색 안 나시던데?
아 진짜 큰일 났다.
딩두야, 너 나은님 서포 보자마자 갑자기 왜 미드로 골랐어?
아니 뭔 소리예요. 미드 원래 박혀져 있었는데.
아 빨리 상관없으면 해주세요 뚜띠님.
네.
냉.
아, 저 그럼 top 가도 될까요?
아, 안 돼요 혜직님.
<laughs> 피오라 하고 싶.
top 걸리면은 피오라 하게 해드릴게요.
내가 바로 top 걸리게 말해볼게.
어.
아, 딩두야 야, 너 진짜.
알았어. <laughs>
어 근데 빠르 아 근데 이거
아 이걸 눈썰미로 또 아.
과연?
빠른 거보다 약간 살짝 눈치 싸움 좀 야무졌는데?
아 저 어차피 미드였잖아요. 보세요.
와 근데 둘이 운 좋기는 하다. 혜직님하고 딩두랑.
괜찮나?
저희 bottom <laughs> bottom
아,
어 저희 바텀 터졌는데요?
안 터져. 우리 잘할 수 있어. 나은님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맞아. 아니, 저희 합도 맞춰본 적 있어요? 저희.
응응응.
응, 응.
나은님 뭐해 뭐해.
아이고,
<laughs>
아니 잠수 좀 타지마 게임하면서.
네 죄송한데 여러분들 얘네 미드가 안 보이는데요?
아, 나
아, 미드 튕겼나?
에 얘가 튕겼나 봐요. 근데 내 아리 보면 어쩔 수 없긴 해. 아 잠깐만.
사장님 죄송해요.
<laughs> 바싹 됐나 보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히려 다시 하기가 좋을 수도.
왜?
<laughs>
고고고고고고고.
아씨. 아,
아 아.
좀 친해.
살려줘.
아이고, 레,
그건 또 무슨 와서 죽을 거면 왜 온 거야?
레트님 bottom은 화장실이 아니에요.
저희 얘네 한 명 없는데 왜 킬 스코어 지고 있음?
<laughs>
어 신기하네 아무리 봐도.
맞아, 이 등 이랩 됐음.
네. 오 분에 오 분.
갸. 와. <laughs> 갸 bottom 첫 번째 포탑 도출 예정. 갸.
아,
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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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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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머머머머, 집으로 go, 집으로 go.
이씨, 뭔데? 집으로 가.
저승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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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집으로 go.
어?
레트야. 레트야.
어? 어?
아니.
레트님.
야, 그럴 거면 아무도 bottom에 오지 마!
음, 일이 있었던 거지?
<laughs>
저는 화장실이 아니라니까요. <laughs> 힘들었다.
지금 어 정글 와서 던져주지.
어.
어?
오 대 사 힘든 게임이었네.
저희가 사였죠?
네. <laughs>
<laughs>
아, 뭔 소리예요.
영삼영이었었는데.
이건 실력으로. 어. 어!
어?
와!
제가 제가 전멸 다 빼.
어?
블츠 그랩? 타워 그랩 타워 그랩?
삼, 이, 일.
어, 징크스? 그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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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잠깐만 얘네 이거 이거 먹으러 오는데?
어, 얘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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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안 돼!
나 강타로 뺏겼다 심지어.
입막당했어. 이보다 더 망할 수 없는데?
힐 빠졌고.
<laughs> 나.
근데 이거 쟤네 재미 보기 하기 싫은데 십오 분 써렌 치자 저희.
그래도요?
뭐야 이춘향.
탑 그 와중에 쏠겠다는데?
얘들아 힘을 가자!
뭐라?
와 근데 다리우스 삼십만 점이던데 쟤 lol 접어야겠다.
태준님 대신 원래 멤버였겠네.
진짜.
어.
할 수 있어, 이번 판.
네.
가자!
일단 노력해보겠습니다. 너는 왜 힘내?
오.
너 가만히 서 있어.
노력 같이 하자, 가자.
네.
<laughs>
개소리 하지 말라는데.
저, 저거 걸었는데 아깝다.
아.
어 레트 어?
정글. 어?
돌팽이가 뜬다 레트야.
야야야, 킹 간다,
오늘 보나?
떴다.
킹 간다.
바로
나 있어 나 있어 레트야 싸워도 돼.
뭐, 이거? 케인, 케인, 노궁, 케인, 노궁, 케인, 노궁. 케인, 노궁, 케인, 노궁.
놀린다, 놀린다.
어? 한번 잡을래?
들어가 들어가.
네 말이 맞지? 오, 나이스!
어, 잡았다.
가스름이라는 게 뭐야?
어?
너가 잡아.
어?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이거 왜 양보를 해?
평타다.
양복 아니야. 나, 나 미연을 쳐버렸어.
나 근데 나도 미니언 평타 안 되셨어.
<laughs> 네, 미드 정글.
<laughs> 딱히 양보는 아니긴 했는데.
<laughs> 딱히 양보한 건
어?
어?
아니래, 와중에.
잘 가고.
아, 죽었어. 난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프린다미어.
램.
할 수 있어요?
레트야, 걔 그, 그 암이야.
걔 노궁, 걔 노궁, 걔 노궁.
밑으로 뺄 수 있...
나 가는 중. 얘네 좀 많이 들어온다?
그러게요, 뭐지?
어?
어 잠깐 잠깐 이거 이거.
이제 노궁! 이제 노궁.
괜찮아.
아니 이제 노궁이라니.
아니, 이거를!
원딜 먹어!
나이스!
아, 맛있어. 아미.
응?
네, 이거 아니라? 응?
어 이거 해보자.
나 안 맞았어.
아나?
내, 내 거 안 맞았어. 레트 너 혼자.
근데 나 궁이 없어 생각해보니까.
<laughs> 뭐해!
<laughs>
아니야, 올라오잖아!
아! 아 나 뭐하냐.
해보자 한 거 레트님 아니에요?
궁이 없었어 젠장. 야 이걸 가보자 한번.
맞고.
이번엔 진짜 있음.
가자.
등신인 척 할게 내가. 가자.
빨리 녹여야 돼. 잡았어.
나이스.
야.
어, 얘 텔. 얘 바보야, 얘 바보야.
어때?
얘 바보야.
예?
얘, 얘 잡죠?
오히려?
어? 바보, 바보들이잖아. 어?
어, 궁 빠졌어. 신드라 궁도 빠짐.
아니?
아니?
아니, 이걸 맞췄어.
뭐야?
이걸?
아니, 이걸?
얘까지 이번엔 돼. 이번엔 가능.
되, 되는 거, 이번엔 안 될 것 같은데?
안, 아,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빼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아, 안, 안 돼.
이번에도 안 돼.
뭐야, 왜?
아니, top은 근데 진짜 뭐함?
방금 전에 텔 타서 도와줬는데 뭔 뭐야?
<laughs> 너무하시네,
너 뒤에 있었잖아 계속.
아, 내 뒤에 있었어?
레트님.
<laughs>
아까부터 top laner 텔 타는 걸 못 보네.
있었는데?
그냥 일단 남 탓하고 보는데?
이거 남 탓하는 게임 아니면 lol 이거?
<laughs>
어.
잠깐 나왔어 나왔어 나 나 나 나 나 가는 중.
씹어버리기?
아야, 아야.
케인!
죽어버리기?
아깝다, 아깝다. 인벤 때가 약간 그랬어서.
인벤 또 해중님 때문에 망했는데?
근데 리얼.
진짜, 맞아.
아니죠.
늦게 온 다음에 그 풀 써가지고 브라움 Q 맞은 거 아니었으면 진짜.
리얼. 죄송한데 레트님 bottom 찍으세요.
아니, 갈게요.
찍으세요.
아, bottom 되신 분하고 교환할게요.
아니,
어떤? 아, 이춘영 정글이잖아 그러면.
인베?
아니, 레트님 뭐해요?
아까도 이러다가 인베에서 망했는데 아. 어! 진짜다!
망한 거죠, 그냥.
아, 우리 이 주만 빨리 왔어도 아.
그럼 이겼어? 나 있었으면은?
아, 근데 플래시, 그럼요.
어, 어.
어, 나 씨.
왜 저렇게 top만 보냐?
아, 근데 이, 이 저조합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거 집 한번 갔다 오세요.
궁 한번 눌러볼까요?
유미 누르면 되긴 하는데.
미드 안 보임. 오, 나이스.
아, 잠깐만, 죽었구나.
뭐라도 보여줘, 코렛트.
보여주자.
오잉?
오잉? 오잉?
어이?
아니,
뚜껑이
오잉?
뭐야?
깼는데?
피어라도 피어라도 피어라도.
레트야!
자자자자.
어?
어, 잠깐만.
레트야. kiting kiting?
어, 이게 오라라?
오잉?
네, 그래.
오잉?
어이?
아이, 오잉?
오잉? 어?
아이고.
어이?
잘 가요.
뭐야?
잡아줘야 돼!
아, 저기 이제 나왔는데, 젠장.
어, 없는데.
이게 박히네?
오!
이게 안 맞네.
야, 걔 노공.
어?
그 공이 없음.
얘 궁, 궁 없어.
예, 노공님. 아니, 이걸!
어.
아, 나.
냠냠, 엄냠냠, 엄냠냠.
아, 그냥 이, 그냥.
나타났어.
뭐야?
아, 아!
뭐야?
아, 골카! 아, 예! 어우!
어, 어, 킨드레.
어, good, good!
직스 잡았어.
유미, 유미 잡아, 유미 잡아!
예매잖아, 예매잖아.
이 녀석이.
아, 킨드레드 그만 잡아먹어 제발. 너 할 줄 아는 게 없잖아 너 지금.
야, 열심히 살려주려고.
야! 먹지 마 너! 먹지 마 먹지 마.
열심히.
숟가락 내려놔 제발.
이럴 때일수록 단합해야 돼, 우리.
맞아요. 싸우지 마요.
합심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아.
저 킨드레드가 다 먹지 마 않았어. 나 타코 진짜 나왔는데.